게이밍모니터화이트를 찾고 계신가요? 픽셀아트 FHD Fast IPS 180Hz 모니터는 여러분의 게임 환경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줄 완벽한 선택입니다.
Artlist.io.
27인치의 넉넉한 화면과 180Hz의 높은 주사율은 게임을 더욱 부드럽고 몰입감 있게 만들어줍니다. IPS 패널 덕분에 뛰어난 화질과 넓은 시야각을 제공하여 어떤 각도에서도 선명한 화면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디자인 또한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고 세련되어 데스크테리어와 완벽하게 어우러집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설치가 간편하고 가성비가 뛰어나 많은 소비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화이트 감성의 180Hz 스펙이면 끝 이라는 한 줄 코멘트처럼 고민할 필요 없이 선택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